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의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의 제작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블랙박스까지 내가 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 역시나 인아웃 휴즈를 반대로 해놔가지고 위험할 뻔했네요. 이제 시트 넣고 계기판에 조명만 좀 더 밝게 해주고 마무리하면 실내는 끝날 것 같아요. 요 뒤에 이거, 이 쇠떼기, 이 부식 올라오고 있는 거 이거 하고 몇 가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시트부터 먼저 넣죠. 어우, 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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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씨. <laughs> 너무 좋다, 야. 너무 가벼워서. 안전벨트가 짧네, 나한테는.
그렇게 잘해요?
잘라놨잖아, 안전벨트. 부장님 한번 앉아보세요. <laughs> 부장님 될 것 같은데 나는 안 돼. 되네. 나는 안 되는데. 멋지네. 이번에 계기판의 조명을 조금 이제 밝게 해보겠습니다. 전에 휘가로는 보라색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엠바에서 나오는 T10 LED 저걸 가지고 할 겁니다. 이렇게 조금만 확간을 해줄 거야. T10이 들어갈 수 있게끔. 기존에는 이렇게 T, 얘가 한 T5? T5 정도 되는데 두 개 가지고 이 계기판 조명을 하니까 되게 어두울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걸 좀 개조를 해줄 거고요. 맨날 이런 데 소켓에만 꼽는 것만 생각하잖아, 그지?
네.
근데 이걸 이렇게 갖고 단자를 만들고 결과적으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만 들어가면 불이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쵸.
그렇게 개조를 하는 겁니다. 여기 전기가 통할 거 아니야, 연결하면, 그지? 들어가. 크리스탈, 실내등, T10. <clears throat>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그런 LED 칩 그냥 있는 방식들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casing도 있고 여기 안전 회로들도 다 있고, 그지? 그래서 fade in도 되고, 여기 순정 OEM 납품하는 곳이거든요.
아.
그래서 좀 설계나 이런 것도 잘 하시더라고요. 됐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되는지.
네. 어때? 밝아졌죠? 육안으로 바로 보이지 않아? 이래야 야간에, 어? 야간에 운전을 하지, 안 그래?
그렇죠.
이거 뭐 보이지도 않잖아, 이거. 사실 요 위에가 지금 보니까 기판에 구멍을 하나 더 내면 LED 더 넣을 수 있긴 하더라고. 근데 이렇게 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주려고. 오디오는 안 나와도 조명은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살려야 되는데 또 험난한 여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구나. LED가 아니라 전구야. 다 탔어. 보이니? 죽었잖아 아까. 새로운 전구로 다 하나씩 삽입을 해줘야 됩니다. 내가 또 삽입 전문이잖아. 아, 이런 말 쓰면 안 돼. <laughs>
멈춰! 멈춰!
총 9개 중에 이제 하나 있어. 자, 이제 조명이 다 들어오는 휘가로가 되었죠. 다 들어오지, 그지? 네. 이게 좀 약하긴 한데 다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도 이제 버튼들하고 몇 가지 칠 조금 더 해야 되는 것들만 하면 실내에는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그래도 캔버스 top은 몇 가지 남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휘가로의 조각조각 파츠들을 좀 칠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에어브러쉬 작업해서 요거랑 요거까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성 페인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자. 자, 일단은 다 끝났어. 그래서 포인트로 그냥 이 손잡이도 이미 칠을 해놨더라고. 그래갖고 이거 문짝은 칠했으니까 이렇게 맞춰야 될 것 같고, 요 캡들하고 이런 것들은 포인트로 다 맞췄습니다. 꽂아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그 눌렀던 황니들은 이제 포인트로 아쿠아 블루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생각보다 좀 변태스럽다. 나도 그냥 흰색으로 해도 되는데, 그지? 이걸 맞추고 싶었어. 조립을 완벽하게 완성했습니다. 자꾸 이쪽에 자꾸 다 <laughs> 우핸들인데 자꾸 왼쪽에 타는 버릇이 들었습니다.
여기 녹이 있는데 되게 깊어요. 느낌상으로는 제대로 다 제거하면 관통될 가능성까지 있는 건데, 문제는 그냥 놔뒀다가 여기 이제 사이드 스텝에 묻혀서 안 보이긴 하지만 얘를 그냥 놔두면 1, 2, 3년 지나면 이렇게 100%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암 수술하는 것처럼 얘를 도려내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각진 부분까지 있어서 이거 제거를 이렇게 하면 아주 머리가 아파지겠죠.
그쵸.
녹 제거하는 건 기본적으로 부식된 거는 뜯어내야만 돼요. 그거를 환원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최대한 제거를 해야 되는데 밑바닥에 남은 부분, 보통 이제 판금까지 가면 이만큼 다 잘라내 버려야 되잖아요.
네네.
녹이 근처까지 간 애들은 다 잘라내야만 되는데, 그걸 안 하고 할 방법은 크게 부식된 부분을 다 떼어내고 바탕에 남은 부분은 정우케미칼에서 녹이오 신제품이 나왔대요. 걔를 한번 써볼 겁니다.
음.
그래서 표면에 붙어있는 녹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방청을 하고 상태를 봐서 퍼티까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지금 녹 제거를 먼저 해놔야 되니까 기초 작업을 하고 녹요 작업은 덱스형이 아마 하실 겁니다. 기초 작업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제가 먼저 해놓으려고요.
애프터 리무버, 녹방지옥 세척제, 세척제. 녹 제거한 후에 해야 됩니다. 이 처리를 전처리를 먼저 한 다음에 러스트 리무버를 뿌려주래. 바르니까 바로 산화가 되는군요. 그죠?
30분 정도 방치하라고.
30분 정도 방치. 그럼 요것도 하자. 요것도 해보자. 내 말을 그냥 이렇게 담가 놓으면 리무버가 되지 않을까? 애프터 리무버니까. 응?
그럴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굳이 힘들게 왜 긁어야 돼? 녹물이 나오네요. 그죠? 부으니까 붓자마자 녹물이 나왔었어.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인들이 써도 되는 그런 리무버네요. 아주 크게 위험한 건 아닌가 봐요. 리무버가 썩혀는 아주 겉녹 정도는 빠져나오는데 이렇게 심하게 녹슨 부위는 안 되네요. 조금 이건 갈아내야 됩니다. 갈아내고 저걸 바르면은 그 녹 환원이 되면서 퍼마텍스처럼 코팅이 되는 건가 이거?
녹만 제거되거든요. 갈고 나서 좀 닦으니까 그지? 좀 좋아졌지, 그지?
네.
얘랑 비교해보면 알 수 있어. 와, 근데 이거 진짜 진한. 우리 그냥 우리 휠 철분 제거제랑 비슷하게 이렇게 화학 반응하고 냄새도 비슷한데 닿자마자 완전 <laughs> 바로 변하네. 녹을 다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래도 잘 벗겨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죠.
그지? 안 갈고 하면 요 정도. 큰 차이는 없는데, 그지?
그러게요. 많이 차이 없는데?
안 갈아도 되겠는데 그냥. 자, 지금 아직 30분 동안 못 기다렸어요. 시간이 막 바빠서 다음 스케줄이 있어갖고. 근데 시간 오래 두고 그냥 담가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미 한번 손을 댔네요. 보면 유리 막 이런데 고무 실리콘을 막 발라놓고, 아, 저거 별로 안 좋은데 저거. 물 안 들어가는데 저렇게 해도. 할 거면 검은색으로 하던가.
이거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캔버스 top 요 처음 바꿔.
그래도 부서지는 상황은 심하진 않네.
그 정도는 아니네. 그냥 이거 갈아내 정도면 그때처럼 판까지 안 되겠다.
아, 정말.
이거 실리콘으로 발라놓으면 안 되는데 누가 발라놓은 거야. 이거 안 해줄 수도 없고, 그지?
본 이상 해야죠.
아, 그냥 보지 말걸, 씨. 혹시 비셀까봐.
느낌이 그런 느낌 아니에요?
물이 안 들어가는데 아마 이거 작업하고 나서 이거 씌우신 분이 혹시라도 비셀까봐, 비새면 말 나올까봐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비 안 새거든 이거. 자, 떼어볼까? 벌써부터 뭔가 느낌이 좋잖아요. 엔진 내릴 때 그때 먼저 떼어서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하긴 그때는 시간이 없었지. 여기도 실리콘 발라놨잖아. 근데 이렇게 되면 다음 사람 뺄 수도 없잖아 이거. 코너부터 해갖고 싹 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빼지 내가 그때? 근데 벌리면은 요 코너부터 해갖고 살짝 들어 올려야 돼. 코너만 하나만 딱 벗겨지면 딱 나올 텐데. 나왔다. 잠깐, 잠깐만. 방금 나왔어. 여기 요 사이로 이제 집어넣어. 넣을 때는 이게 반대예요? 반대로 이렇게 <laughs> 넣을 때는 이거 역순으로 넣으시면 돼요.
빼면서.
여기 이 코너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나온다, 나온다. 이거 봐봐. 이상한 끈적이 같은 게 막 같이 나오잖아. 이 고무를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양말을 했어야 되는데 됐네. 그러니까 이거다 양말 테이프를 붙여놓으니까 안 나오지.
양면
아, 확실히 문제가 있었군요. 어우, 심각. 심각스.
자, 이제 일단은 뒤쪽 camber stop의 이 프레임 부분, 거기가 이제 녹이 많이 쓰는 부분이라 녹이 아마 아무래도 올라오는 것 같아갖고 말씀하셔서 역시나 열어봤더니 아주 밑에 부분으로 이제 또 방청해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거 내일 오전에 갈아내고 그 다음 천을 다 씌워서 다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어차피 썬팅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구례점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는. Alignment는 다음에 봐야겠다. 시간이 없다 오늘. 5시 넘어서 오라는데 지금 가면은 저희 오늘 퇴근을 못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평화로운 미카블 복원하는 이제 제작 공장은 아침부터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강 부장님의 앵앵이 소리. 이제 저 녹을 제거하고 녹화는 하고 봉화한 다음에 천대기를 이제 씌워야지. 가져가서 썬팅 활동 우리는 김포 구례 덱스워시 매장에서 저걸 씌울 거고, 돌아올 때는 창문이 달리고 프레임이 새 거로 된 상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워셔액을 뱉어냈는데 보니까 호스가 찢어져 있네요. 찢어져 갖고 여기 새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른 거 현대기아 호스를 가지고 쓰려고 그랬더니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튜닝용 호스를 이용해서 껴주고 있습니다. 워셔액 노즐을 튜닝해버렸네? 이게 여기서 씹히나 보다. 본넷 닫을 때 요 밑으로 나와야 되나 봐. 이게. 요 밑에 구멍이 하나 있던데. 오케이, 됐습니다. 뚜껑을 닫죠 이제. 이제 이 차는 이제 집에 가겠구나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 이렇게 하고 있다가 <laughs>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아십니까?
밑에부터는 신경 안 끌고.
뭔가 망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됐어, 됐어. 그건 놔둬도 돼. 긁으면 돼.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됐어, 됐어, 됐어.
자, 여기에서 퍼티 작업은 이제 끝났고, 이제 갈아내는 거 우리 강 부장님이 전문이니까 강 꽁꽁 부장님께서 갈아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두 번째 휘가로 아쿠아 블루의 여름 색상 휘가로입니다. 그래서 처음 왔을 때보다 이제 많이 깨끗해졌고, 엔진도 완전 powertrain, 하체, 브레이크 다 짱짱해졌고, 이제 어항 틴팅만 잘해주면 돼요. 우리는 그거 할 동안 뒤에 또 프레임 보수를 좀 해야 되니까 오늘 경모 실장님 좀 고생을 해주셔야겠네. 혼자서. 사장님이 안 계시네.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나중에 보수할 거고, 뒷유리는 빼서 드릴게요.
네.
어디다 놓으면 되지? 뒷유리 뺀 거는?
뒷유리 제가 따로 하나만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막 양면 테이프 붙여놨거든. 뗄 때 요거 조금만 제거를 좀 같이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래야 넣을 때 좀 편하고 잘 들어가거든.
예.
자, 이제 아까 제가 퍼티 친 거를 이제 강꽁꽁 부장님이 살짝 갈아내고 있습니다. 이 고무 몰딩에다 실리콘을 하얀색으로 막 떡칠해놔가지고, 아 진짜 이게 복원하는 차들마다 다 실리콘 안 발린 차들이 없어갖고 발라도 좀 센스 있게 좀 검은색을 바르던 거. 이 겉에는 어느 정도 됐는데 안에 파고 들어가 있는 게 있어.
녹슨 부분들 녹 제거하고 난 다음에 프마텍스로 마무리.
뒷프레임 쪽 방수천을 작업하고 있고요. 아우, 아우씨. 내가 어렸을 때 우리는 교과서를 다 쌌잖아, 다. <laughs> 교과서 싸듯이 싸면 되는 거. 와, 이건 강력하네, 이거. 스페인 친구도 잘 만드네, 이거. 3M보다 더 비싼데. 신발 밑창도 붙이는 거니까 뭐 이 정도의 가죽 레자들은 뭐 충분히 붙겠네. 계속 옛날 것만 하면 안 돼. 여러 가지를 써봐야 돼, 그죠? 실내 트림도 이렇게 싸면 돼요. 할 수 있잖아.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이거는 그냥 이 앞에서 끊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고무 들어가는 데는 끊어야겠어요. 아, 여기 원래 고무 들어가는 데라 좀 숨구멍을 좀 튀어나야지 될 것 같은 생각인데. 됐습니다. 이제 구멍을 좀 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레임을 다 새 것처럼 만들었고요. 이제 유리 몰딩 마무리하는 거 하고, 그 다음 밑에 몰딩 닦아서 넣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썬팅이 다 됐는지 한번 가봅시다. 산뜻한 이 서머 톤의, 그지?
네.
휘가로 순정이야 완전히. 얘는 지금 완전 순정을 해친 건 없고 다 순정 상태로 복원이 완료되었고요. 안에 실내까지 하고 마무리로 이제 85% 불선의 어항 틴팅.
예. 네.
불선이 원래 어린이집 차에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
85%, 80%. 근데 이게 어항 틴팅으로 요즘 이제 이게 소문이 나면서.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법이 바뀌어가지고, 예, 어린이집 차량들이 열차단만 되게끔 해서 나온 건데, 예.
맞아. 그래서 원래는 이제 외국 분이신데 외국에서 썬팅 안 한다고 그냥 자기는 써도 된다고 그러셨는데 뜨거울 거다 한국은. 한국은 처음이지? 아 근데 한국 오래 사셨다고 하더라고. <laughs> 뜨거워서 안 된다 그래갖고 말씀드렸더니 연한 걸로 해달라 그래서 했는데 역시 틴팅을 하고 나니까 더 깨끗해졌군요, 차가.
예, 예.
이제 저희 가서 이제 마무리 광택하고 유리막 얹이고 디테일한 거 잡으면 끝날 것 같아요. 뒤에도 잘 됐고, 이 뒤에 이거 썬팅 하시는 동안 우리는 이 천을 새로 바꿨어요.
네.
또 영상 나가시고 나면은 또 구독자님들이 많이 연락 주시고 또 영업에 도움이 되신다고 하시니까
네, 아니, 말씀대로 뭐 이렇게 항상 이렇게 구독자분 해주시면은 연락 너무 많이 주셔서 제가 진짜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꼭 드리고 싶었는데, 네.
구독자 인증하고 항상 오셔 구독자인지 확인하시고 맞다 그러면은 좀 이제 좀 할인도 좀 해주시고 서비스도 좀 해주시고.
네. 예. 네. 네. 네, 저기, 맞아. 너무 많이 찾아주셔갖고, 그냥 이번에는 20대만 딱 하고, 예. 앞유리는 제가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해서 저희가 맨날 하던 그 필름으로 전체 제거하고 재작업 30만 원의 이벤트 하는데, 앞유리는 옆에 거보다 한 단계 위에 걸로 해서, 예, 딱 20대만 이번에 30만 원 제거비 포함해가지고 30만 원.
총 너무, 너무 싼데?
<laughs>
한 50, 한 5, 60 하는 거를 그렇게 해주면은 뭐가 남아요? 인건비도 안 나와. 제 장가 가야 된다니까.
아, 진짜 간혹 그 스타렉스, 카니발 이렇게 좀 큰 차들 문의 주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그거는 조금 추가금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 이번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치.
저번에 요거 말씀 안 드려가지고 전화 주셨는데 또 해서 서로 조금 그게 있어갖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필름 이제 흔히 말해서 좀 더 좋은 걸로 가면은 비싸져요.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중가 브랜드 정도의 가격이 그러니까 오셔갖고 상담했는데 뭐 루마 제일 비싼 걸 요구하면서 막 100만 원짜리 막 150만 원짜리 하면서 30만 원 안 해준다고 그러시면 안 되고 그 정도에서부터 시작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자, 여기까지 광고 끝! <laughs> 자, 역시 구례점 사장님이 약간 외국 사람 같이 생겨갖고 잘 어울린다, 외국차가. <laughs> 어? 어? 약간 남미 쪽 사람 같잖아. 어? 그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휘가로 거의 막바지, 두 번째 휘가로도 거의 마무리 되어 갑니다. 이제 디테일한 것도 이런 것들 하고, 뭐 크롬 저런 데 조금 얼룩 있는 것들 하고 마무리하고, alignment 봐야 되는데, alignment까지 보면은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심 팀장이 딱 조절하면 딱 할 수 있다는데, 심 팀장 뭐 한번 해보러 갈까 싶기도 하고. 내가 이거 떼어달라는데 안 떼어줬거든. 어? 어떻게 뛰는 거죠? 막 이러고 모르는 척 하더라고. 아니, 엔진도 뽀개는 사람이 이걸 못 빼, 아, 진짜 말이 꼬이네. 아, 그래서 이제 이번 휘가로도 조금 이쁘게 잘 마무리된 것 같고요. 이제 가서 우리가 디테일한 거 마무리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제 계산하시죠.
네.
네. 예. 차량 복원에 항상 도움을 주시는 언제 어디서나 WD-40, 100년의 정비 역사 퍼마텍스, 휠타이어의 모든 것 타이어 8949, 대한민국 카오디오를 선도하는 아리엘 코퍼레이션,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